실제 수업과 최대한 똑같이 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직접 판서 수업을 합니다. 그리고 학생들과의 친근함을 위해서 낮춤말을 사용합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깨끗한 화질로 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핸드폰 화면을 터치합니다. 우측 상단에 톱니바퀴가 나타납니다. 톱니바퀴를 터치합니다. 최상단의 화질을 터치합니다. 고급을 터치합니다. 칠백이십이나 천팔십을 선택하시면 깨끗하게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더 많은 강의를 깨끗하게 시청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더보기란 이나 고정 댓글에 링크 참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입다, 쓰다, 끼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입다, 쓰다, 끼다를 딱 보니까 뭐야? 어, 이거 딱 보면 우리는 바로 감각. 자, come on 또 배우고 이걸 한 이유는 영어 감각 때문이야. 와, 쟤 정말 감각이 있다. 아니, 누가 이렇게 말했어. 와, 너 진짜 감각 있네. 너 진짜 감각 있네. 기분 좋아, 안 좋아? 어깨 으쓱해지지, 그지? 어, 무엇보다도 감각이 있다는 말이 얼마나 듣기 좋냐. 쟤는 정말 우드네. 쟤는 감각 없어. 뭐야, 이거. 오늘 선생님 뭐라고? 영어 감각 만들어준 시간이라니까. 지금 come on 때문에 사실 너희 감각이 지금 장착은 됐어. 근데 뭐라고? 어, 예문을 좀 더 봐야 돼. 이것도 다 하면 좋아. 그치? 일단은 요거 일 번에서 삼 번까지 가보자. 그래서 오늘 감각, 즉 센스를 오늘 선생님이 확 너희들 키워주는 그 시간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입다 보자. 자, 옷을 입으려고 하면 이거만 알면 돼. 이제 다 풀렸어. 다 풀렸다니까. 자, 봐봐. 옷을 입으려고 하면 옷이 몸에 붙잖아. 옷이, 옷이 몸에 붙으면 뭘 쓰면 된다고? On 쓰면 되는 거야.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어. 이거 간단해. 아, 입으니까 선생님 on이 들어오네요. 요거 알면 돼. 알겠지? 그래서 어, on이 들어온다. 요 사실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오케이? 자, 모자를 써. 모자를 쓰면 모자가 머리에 붙으니까 당연히 또 뭐? on이 온다. 어, 이거. 이게 가장 중요한 거야.
자, 그리고 안경 낄 때도 뭐라고? 안경이 눈에 붙어 안 붙어? 눈에 붙지? 그럼 뭐라고? on이 온다. 이거만 알면 되는 거야. 알겠죠? 음, on 딱 썼어. 다 풀렸어. 자, 영어는 봐봐. 영어는 그냥 이대로 쓰면 돼. 순서대로 쓰면 돼. 뭐라고? 순서대로. 장풍인데, 하나만 더 하면 장풍인데, 그치? 어. 장풍 날릴 만큼, 그만큼 이제 우리가 뭐, 기초 체력이 된 거야. Alright? 자, 이것도 무슨 소리야. 여튼, 자, 옷을 입으려면 옷을 붙여야 돼. 몸을 붙, 옷을 몸에, 아니, 붙, 붙여야 되는데, 붙이기 전에 봐봐. 순서대로 간다. 어, 붙이기 전에 옷을 먼저 놓지. 자, 이게 옷이라 생각해. 옷을 몸에 가까이 놓다 보면, 놓다 보면, 놓다 보면, 마지막에는 어떻게 돼? 몸에 찰싹 달라붙어. 맞지? 어, 봐봐. 옷을 가까이 놓다, 놓, 놓다 보면 결국에는 두 번째는 붙는 거야. 첫 번째는 놓는 거고, 두 번째는 붙는 거고. 오케이? 그러면 우리 붙이다 앞에 뭐가 있어야 돼? 놓다 있어야 돼. 옷을 놓아서 붙인다. 놓아서 붙이는 거야. 오케이? 뭐, 놓다부터 나오면 돼. 자, 놓다 영어로 뭐라고 할까? 놓다. 놓다 영어로 어떻게, 어떻게 할까? Lay, set, 아니 뭐, put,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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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t. 들어봤어, 안 들어봤어? 들어봤지. 어. 자, 내가 이 노래까지 하잖아. 너희, 노래까지 하잖아. 너희 까먹지 말라고. Alright? 그래서 옷을 입을 때는, 아, 놓아서 붙이는 거구나 해서 뭐라고? Put on이라고 하면 돼. 오케이? 자, put을 저렇게 씁니다. Put. 한 다음에 on 하면 놓아서 붙여, 이 말이야. 오케이? 그 다음에 옷 적어주면 돼. 알겠습니까? 자, 옷은, 자, 옷은 그냥 clothes라고 해요. 뭐라고? Clothes. Z, z입니다. 우리 전기 감전되면 z 하지. 그거야. Z, clothes. C L O T H E S. 오케이. 자, cloth는 이게 뭐냐고. 이게 천이야. 천인데 옷은 천이 앞에 천, 뒤에 천, 팔천, 팔천에서 천이 하나에 하면 여러 개가 연결된 거야. 여러 개가 연결된 거지. 따라서 천들이 여러 개 있다 해서 뭐라고? 어, clothes 하는 거네. 아, 천들이 여러 개면 옷이 되는구나. 그래서 이게 clothes 하면 옷이다. cloth 하면 천이고. 알겠죠? cloth의 복수지. 그래서 놓아서 붙여라 옷! 이 말이야. 어, 우리는 옷을 입다라고 하는데 얘들은 뭐라고? 놓아서 붙여라 옷이네. 오케이. 자, 근데 우리 명사 앞에는 a나 the를 주로 써주거든. 주로 써줘. 근데 우리 헷갈린다. 헷갈릴 때 뭐 적어줄까? a를 적어줄까? 아니면 the를 적어줄까? 헷갈리면 the를 적어주세요. 알겠습니까? 그렇게 하면 칠십 퍼센트 무사 통과. 몇 프로? 칠십 퍼센트 무사 통과. 오케이? 어, 그래서 앞에 the를 적어주면 돼.
자, the를 적는지 a를 적는지 다 헷갈려요. 대학생들도 헷갈려하고 직장인도 헷갈려하고 외국에 일 년, 이 년 갔다 와도 헷갈려 한단 말이야. 근데 선생님 이걸 갖다가 거의 오 분 정도 만에 거의 다 잡아줄게. 오 분에서 십 분? 끝나 그냥. 그냥 오 분 정도 조금 넘으면 돼. 오케이? 그럼 가면 다 잡아버려. 왜 the를 적는지 조금 이따 바로 설명해 줄게. 오케이? 왜 the를 적으면 왜 칠십 퍼센트 무사 통과인지 선생님이 가르쳐 줄게. 오케이? 요거 좀 설명하고 해봅시다. 모자 쓰다 그랬어. 자, 모자 쓸 때, 우리 깨돌이 깨순이들, 모자 쓸 때 모자를 놓아, 안 놓아? 놓지. 놓다 보면 결국에 머리에 찰싹하고 달라붙어, 안 달라붙어? 찰싹하고 달라붙잖아. 그치? 따라서 앞에 뭐 와야 돼? 어, put이 와야 되는군요. 그래서 put 적으면 되네. 놓아서 붙여라. 그 다음 모자 나오면 되는 거야. 자, a hat 할까? 아니면 the hat 할까? 뭐 쓸까? 그치, the hat. 물론 a hat 해도 돼. 근데 이걸 더 내가 말했지. 몇 프로 더 많이 쓴다고? 칠십 퍼센트 쓴다니까. 그럼 칠십 점 맞아야 될 거 아니야. 삼십 점 맞는 것보다. 그치? a 써서 삼십 점 맞을래? the 써서 칠십 점 맞을래? The 써서 칠십 점 맞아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the를 더 훨씬 많이 써. 알겠죠? 일단 the 적자. Put on 한 다음에 the 하고 뭐? 어, hat. 이렇게 하면 되지. 그럼 이거야. 아, 우리 선생님 모자 쓰다는데 여기는 놓아서 붙여라 모자네요. 놓아서 붙여라 모자. 그래. 어, 선생님. 옷을 입다도 놓아서 붙이다 하는 거고 모자 쓰는 것도 놓아서 붙이는 거네요. 그래. 오케이. 그렇다니까. 좀 간단하지 않냐? 선생님 뭔가 쉬운 것 같은데. 선생님 그럼 설마 안경 쓰는 것도 놓아서 붙이는 거 put on인가요? 똑똑하네. 그렇다니까. 바로 그거라니까. 영어는 놓아서 붙이다 밖에 없다니까. 우리는 입다, 쓰다, 끼다, 온갖 다 있어. 그지? 근데 영어는 뭐라고? 놓아서 붙이다 밖에 없다니까. 놓아서 붙이다 밖에 없다니까. 놓아서 붙이는 것밖에 없다니까. 이것도 깨달아야 되는 거지. 놓아서 붙이다, put on. 그러니까 이것도, 그러니까 너희는 봐. 이 영어 잠에서 이제 깨어나는 거야. 다른 학생들이 이거 안 배우잖아. 어떻게 되게? 어, 보통 한국 사람하고 똑같이 돼. 미안한데 내가 이렇게 말하면 진짜 미안한데. 한국 사람들 영어 막 엄청 공부하잖아. 엄청 공부해 배우잖아. 공부하고 배우고 해서 나중에 깨, 깨닫지를 못하니까 쓰지를 못해. 영어에 자신감이 없어. 영어 보면 한마디도 잘 못해, 나중에. 이십 년 배워서 한마디도 못해. 야, 너무 비참하지 않냐? 내가 뭘 갖다 이십 년 공부했어. 십오 년 공부했어. 몇 년 공부했어요? 십오 년 공부했습니다. 어디서요? 산에서 공부했습니다. 해보세요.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이러면 어떡해. 우리 이제 탈피하는 거지. 선생님 안경 끼다 보면 놓아서 붙이다? 그렇지. 우리도 안경 끼다라고 하는데 영어는 놓아서 붙이다, 놓아서 붙, 어, 놓아서. 얼마나 쉽냐. 안경은 어, the glasses. 자, 글라스는 우리 유리잖아. 근데 안경은 유리가 하나, 두 개니까 복수지. 어, 여기도 복수니까 es 붙였지. 그럼 여기도 복수니까 뭐라고? 어, s나 원래 es 붙여야 돼. 근데 여기는 es 붙이는 거야. es.
자, 와서 붙여라. 안경. 우와. 우와, 우리 다 됐어. 오케이. 야, 뭔가 영어 감각이 일어나지 않았니? 영어 센스가 생기지 않았니? 센스 풍성, 감각 풍성 된 거 아니야? 그치? 아, 오늘 왜 붙는지 알아? 오늘 왜 붙는지 알아? 그치? 자, 여기서 우리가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선생님이 왜 the에 대해서, 왜 헷갈리면 the를 적냐에 대해서 선생님이 가르쳐 줄게. 자, the는, 잘 보세요. the는 언제 적냐고 하면, 봐야 이거다. 바로 그냥 요거 말면 돼. 물론 애적인 부분이 있지만, 이렇게 알면 그냥 끝나는 거야. 알 때 the를 적는 거야. 이게 중심 의미야. the의 중심 의미는 뭐라고? 헷갈리면 안 돼. 그냥 알 때. 네가 알면 그냥 the 적으면 된다니까. 선생님, 근데 그게 무슨 말이에요? 자, 말, 말할게. 누가 그랬어? 엄마가. 야, 아들아, 옷 입어라. 이랬어. 그치? 엄마, 엄마, put on the clothes 했어. 왜 the를 적을, 적을까? 아들이 입는 옷이 정해져 있어? 안 정해져 있어? 정해져 있잖아. 아들이 보면 이게 내 옷인지 알잖아. 엄마도 이거 보면 우리 아들 옷인지 정해져, 알아, 몰라? 알잖아. 아는 게 바로 정해진 거다. 정해진 거. 이렇게 알고 있어야 돼. 근데 아는 거, 아는 거 하면 돼. 알 때. 이제 알겠지? 자, 너희들 모자 집에 수천, 수만 가지 있어서 뭐, 내 모자가 이건지 저건지 뭐 남의 모자인지 헷갈려 안 헷갈려? 아, 모자 몇 개 딱 있잖아. 겨울에 쓰는 모자, 여름에 쓰는 모자 딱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알아 몰라? 네가 쓰는 모자 네가 알 거 아니야. 그럼 the 적으면 된다니까. 오케이, 쉬워 안 쉬워? 이러면 영어 끝이야 그냥 the는. 왜 이때까지 힘들게 배운 거야? 자, 안경 끼다도 너 안경 뭐, 뭐 잘생기게 보이는 거 하나 낄 거 아니야. 못생겼으면 얼굴 많이 가려주, 가려주는 뿔테 나 같은 게 낄 거 아니야. 난 잘생겼어. 오케이? 죄송합니다. 자, 알겠지요? 이거 쓸 거 아니야, 그지? 어. 안경 딱 정해져 있지. 너희가 잘 쓰는 안경. 안경 많아봐야 많, 두세 개 안 되겠냐. 선생님도 주로 쓰는 게 하나고, 그냥 나머지 하나는 그냥 뭐, 티비 볼 때 쓰는 거 있거든. 두 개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거 다 아는 거 아닐까. the 적어주면 된다니까. 오케이? 또 왜 the를 왜 칠십 퍼센트냐? 왜 이게 칠십 퍼센트냐? 칠십 퍼센트로 많이 쓰냐? 왜 많이 쓰냐? 이유가 뭐냐고 하면, 자, 너희가 친구하고 말할 때는 너희가 모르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해? 아니면 너희가 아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 당연하지. 너희는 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네가 아는 걸 알 때 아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 우리가 모르, 모르는 것에 대해서 야, 나 그거 모르는데 거기에 대해서 내가 이야기해 줄게 막 이야기하는 사람 있어 없어? 없잖아. 뭐에 대해서 정확하게 아니까 거기에 대해서 막 이야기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막, 또 우리가 친구하고 이야기할 때는 그게 어떤 주제가 정해져 있어 안 정해져 있어? 그 주제가 정해져 있고 그거에 대해서 아는 거잖아. 그게 정해졌다는 게 우리가 아는 거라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해져, 정해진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어떤 주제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알기, 알기 때문에 the를 적어주면 칠십 퍼센트 이상 무사 통과라니까요.
알겠습니까? 어, 쉽지. 그 이것도, 이것도 깨다. 자, 이것도 깨달아야 된다. 사람들은 왜 이게, 아, 왜 칠십 퍼센트인지 모른단 말이야. 이렇게, 요거는 아는 사람이 꽤 있긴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정확하게 알아버려야 돼. 이렇게 설명을 드려야 돼. 정확한 설명. 자, 이렇게 하는 게 뭐라고? 외국 사람들이 아는 방식이야.
영어에 있어서 자신이나 자녀의 부족한 점이나 강의에서 궁금한 점을 문자로 보내주세요. 도움되는 조언이나 영어 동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영어를 오랫동안 어렵게 배우지 마세요. 영어를 쉽게 배우면 빨리 배웁니다. 본 수업은 일 년, 이 년도 아닌 삼 개월 동안 초스피드로 쉽고 재미있게 빨리 배우는 과정입니다. 영어와 최고의 친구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무료 강의 시청 후 유료 강의를 꼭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한국인들이 어려워하는 영어의 많은 부분을 단번에 알 수 있게 쉽게 녹여낸 영어의 정수입니다. 영어의 이해도가 높아져서 단기간에 영어 실력이 급상승합니다. 유료 강의의 행운을 놓치지 마세요. 유료 강의 접속이 어려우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자 주시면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무료 강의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